마귀가 힘이 세다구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는 내가 그에게 속는 만큼만 능력이 있습니다. 마귀는 이미 패배한 자이며, 우리는 그리스도의 승리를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시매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마귀를 정복하고 다스려서 내쫓기를 원하십니다. 어디에서 그런 담대함이 옵니까? 내 안에 임마누엘하신 성령 하나님 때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담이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면서 사탄이 이 세상의 권세자가 되었습니다. 원래 아담의 것이었으며 하나님 자녀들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 권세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돌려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담대히 대적하십시오. 질병, 가난, 분노, 우울함, 이 모든 것을 가져온 마귀의 머리는 이미 2000년 전에 깨졌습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우리가 마귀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마귀가 우리를 피해 다녀야 합니다. 우리 삶은 그리스도의 승리로 가득해야 마땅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선하고 거룩한 열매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녀들입니다.